이렇게 작은 충전기로 맥북 프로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클레버 타키온의 삼십 와트 터보 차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PD 삼 점 영을 지원하고 PPS까지 지원하는 충전기인데요. 색상은 검정색과 하얀색 두 가지 컬러 나오는데요. 입력은 프리볼트이고 출력은 USB-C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PD 삼 점 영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PPS까지 지원합니다. 최대 출력은 삼십 와트까지 가능한데요. 충전기의 대기전력 소모량을 측정해 봤는데요. 영 점 영일 와트 정도 측정이 되네요. 엄청나게 낮은 전력 소모량을 보여줍니다. 제가 사용하는 맥북 프로를 충전을 해봤는데요. 지금 맥북 프로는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USB-C 테스터기로 측정해 보니까 십구 점 육 볼트에 일 점 삼구 암페어 정도 돼서 대략 한 이십칠 와트 정도로 입력되는 게 보입니다. 삼십 와트 충전기니까 이십칠 와트 정도 충전되는 거라면은 뭐 꽤 생각보다 잘 충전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충전기를 이용해서 실제로 충전을 해봤는데요. 근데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이 있다면 맥북프로 십오 인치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맥북프로 십오 인치도 전력을 사용하겠죠. 만약에 삼십 와트가 들어왔는데 삼십 와트를 오로지 다 사용해버린다면은 배터리로 충전할 수가 없겠죠. 실제로도 지금 제가 테스트해보니까 제가 파이널 컷 프로를 띄워서 지금 뭐 동영상 편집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했더니 배터리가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현상 유지 정도만 가능한 거죠. 만약에 배터리를 충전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노트북을 끈 상태로 충전하셔야 배터리가 늘어납니다. 배터리를 충전할 때 노트북을 켠 상태로 충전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부하가 좀 낮은 작업을 할 때는 배터리가 천천히 늘어나긴 합니다. 그리고 따로 충전기를 들고 다닐 때 정품 충전기 좀 무겁잖아요. 근데 이 충전기는 아주 가볍기 때문에 백업용으로 가지고 다니다가 차량이나 아니면은 뭐 가방에 놓고 다니다가 아주 급하게 충전해야 될 때 이렇게 꺼내서 충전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식으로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삼성 올웨이즈 노트북을 충전해 봤습니다. 근데 조금 재밌는 현상이 있네요. 여기 충전기가 사용하는 전력 소모량이 이십이 점 구 와트 정도 되는데요. 근데 실제로 여기 보니까 USB-C 측정기에서는 십구 점 오 볼트에 일 점 삼칠, 일 점 사 정도 돼서 대략 이십칠 와트 정도로 충전이 되네요. 효율이 좋다고 봐야 될까? 좀 이상하긴 합니다. 원래 이게 더 많이 사용해야 되거든요. 여튼 지금 입력되는 거는 이십칠 와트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해보니까, 어, 삼성 올웨이즈 노트북은 저전력으로 설계된 노트북인 만큼, 어, 기본으로 사용하는 전력 소모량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웹서핑 정도로 사용했을 때는 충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 제품은 오 볼트 배터리로도 충전이 가능하긴 하죠. 근데, 어, 오 볼트 충전하고 있는 상태로 부하가 많이 걸리면 배터리가 조금씩 떨어지는데 이 제품은 거의 삼십 와트까지, 어, 가까이 충전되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도중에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도 아주 빠르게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 한번 해볼게요. USB-C 테스터기로 측정해 보니까 팔 점 이삼 볼트에 이 점 칠 암페어 정도 돼서 대략 한 이십이 와트 정도로 충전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에 비해서는 훨씬 빠르게 충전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어, 삼십 와트 충전기이기 때문에 대략 한 이십칠 와트, 이십육 와트 정도까지 들어가면 더 좋지 않았을까. 약간 차이긴 하지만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 제품은 PD 삼 점 영에 PPS까지 지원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쓸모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일단 작습니다. 삼십 와트로 출력이 조금 약한 부분은 있긴 하지만 용도에 맞게 잘 사용하시면은 무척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고요. 여행하면서 자주 사용하시거나 또는 장소를 옮겨 다니시면서 계속 충전을 해야 되시는 분들은, 어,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셨던 분들 참고되시길 바라고 영상 하단에 구매 링크를 두겠습니다. 참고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